운전하는 최근 목사님도 또 참여하는 모든 목사님.
우리 박혜원 목사님 너무 멋지시고요. 그 연륜이 묻어나는 그 알쓸 신잡 너무 저한테는 유익했고 감사드리고요. 우리
아버지 하나님, 박혜원 목사님을 사랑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, 그런 이곳을 섬길 때마다 하늘의 은혜가 더
6월 13일 월요일 위로의 잔 나누기. 한 남자가 손수 만든 도자기 잔 몇 개를 친구에게 우편으로 보내주었습니다. 그런데 상자를 열어보니 도자기들은 운반되는 동안 손상되어 있었습니다. 잔들 중 하나가 깨어져 흙가루 덩어리 속에 큰 조각 몇 개와 작은 조각 여러 개로 흩어져 있었습니다. 친구는 부서진 조각들을 접착제로 다시 붙인 후 흠집이 아름답게 새겨진 그 잔을 선반 위에 진열했습니다. 부서진 조각들을 붙여놓은 그 도자기 잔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연단의 시간들 후에 여전히 굳세게 버틸 수 있음을 입증해주는 흉터들이 있습니다. 주님께서 어떻게 내 삶에 역사하셨는지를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함으로써 고난 속에 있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사실을 그 위로의 잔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. 바울 사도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주님은 우리를 좀 더 주님과 닮게 하시려고 시련과 고통을 주십니다. 우리가 시련당할 때 받는 주님의 위로는 우리의 힘든 시기에 주님께서 하신 일들을 사람들과 나눌 때 그들을 격려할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. 우리도 바울처럼 주님이 그분의 영광을 위해 우리의 시련을 보상해 주신다는 것을 알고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주님의 위로의 잔을 나눔으로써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든든한 희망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